한번 상상해 보세요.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당당히 연설하는 사람, 사람들 사이에서 늘 주목받으며 중심이 되는 사람. 그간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리더십의 표본처럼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세상을 바꾸는 힘은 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에게만 있을까요? 아니면 조용히 그러나 깊이 사고하는 성향의 사람들에게 있을까요? 보통 사람인 우리가 그동안 간과해온 것들이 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세상을 변화시킨 이들은 큰 목소리를 냈던 사람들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학창시절 말수가 적다는 이유로 낙오자 취급을 받았지만 그의 조용한 사색 속에서 우주는 재정의되었으며, 뉴턴은 혼자만의 사색을 통한 한적한 정원 속 떨어지는 사과 하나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법칙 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또한 해리포터라는 마법 같은 세계적인 이야기를 탄생시킨 제이케이 롤링은 시끄러운 사람들과의 대화 대신 조용한 장소에서 홀로 글 쓰는 것을 좋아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고, 스스로를 극도로 내성적인 사람이라 칭하고 있는 빌 게이츠 역시 조용히 듣고 깊이 관찰한 끝에 디지털 세계의 혁명을 일으킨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이 밖에 소크라테스, 플라톤, 칸트, 니체, 그리고 고흐, 모차르트, 페이스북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까지 수없이 많은 조용한 혁명가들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인류 역사 속 커다란 족적을 남겨왔습니다. 그들은 결코 요란스럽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의 머릿속에서는 늘 조용하지만 보편적인 사고를 흔드는 혁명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그들은 시대를 앞서는 위험인물들이었습니다. 깊이 있는 사고력, 남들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디테일을 꿰뚫어보는 관찰력과 듣기에 집중하는 경청의 능력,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남들이 상상할 수 없는 혁신적 결과를 탄생시키는 힘 등. 이것이야말로 내성적인 성향의 그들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우리는 자신있게 말해야 성공한다 혹은 사교적이어야 기회를 얻는다는 등의 말을 들으며 자라왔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혁명가였다고. 시대는 변하고 있습니다. 그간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지 못했던 조용한 힘은 이제 세계 최고의 변화를 이끄는 원동력임을 새삼스레 다시 생각해보고 인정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사고가 더욱 가치 있는 능력으로 인정받는 디지털 시대, 경청의 리더십이 주목받는 시대, 그리고 홀로 있는 시간이야말로 강력한 생산성이 되는 시대.
이제야말로 조용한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세상이 우리의 눈높이에서 현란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만이 세상을 바꾼다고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틀렸습니다. 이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은 가장 요란한 사람들이 아닌 가장 깊이 생각하는 성향의 조용한 사람들이 갖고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내성적이라면 이제 세상을 바꿀 차례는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제 삶의 희망입니다.